안녕. 일본에서 머리를 자르고 마이크가 생겼네. 히메컷, 레이어드 컷. 초점이 좀 안 잡히네. 됐다. 오늘은 긴자에 가볼 것입니다. 바이.
여기 진짜 예쁘지 않아요? 여기서 진짜 살고 싶어. 와, 푸딩. 이거 진짜 맛있는데. 어이. 신기하죠?
사람 지나가.
어때요? 여기에 철로 밑에 음식점을, 아이고, 철로 지나가죠? 와, 여기 진짜 하늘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쁘죠? 사진으로 너무 안 담겨. 야, 또 하늘.
여기 한국.
와, 여기 진짜 사람 한적하고 너무 좋더라고요. 또 갈 거예요, 가을에.
짜라란.
와, 이건 무슨 모드지? 왜 이렇게 어지러워? 앞에 분수도 있는데 저 보이는 거 저 스타벅스예요. 신기하죠? 도쿄역 진짜 이뻤어요. 간만에 외국 온 느낌.